안녕하세요. 원탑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울 광진구 구의동에 갓 지어진 에코하임입니다. 중문을 살포시 여니 거실이 보이네요. 보이시나요? 진짜 널찍합니다. 제가 이제껏 봐온 투룸 중에 가장 큰 투룸입니다. 주방도 보이는데 잠시 후에 소개를 하기로 하고 먼저 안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보이시나요? 더블 침대와 화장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유 공간이 넘쳐납니다. 그럼 이제 작은 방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거실을 지나 문을 열어보면 말이 작은 방이지 전혀 작지 않습니다. 여기도 시원시원합니다. 아이 방으로 손색이 없을 것 같네요. 화장실도 함께 구경해 보시죠. 모던 스타일로 깔끔하게 꾸며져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도 보입니다. 자, 다음으로 보실 공간은 다용도실입니다. 대용량 세탁기와 건조기를 놔도 공간이 충분하여 텐트를 짜서 각종 물품들을 보관하기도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방입니다. 냉장고 자리가 확보되어 있으며 인덕션 레인지, 그리고 공간 활용의 끝판왕, 아일랜드 식탁까지 구비되어 있습니다. 잘 보셨나요? 빠르게 문의주세요.